안녕하세요. 저는 핑쿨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레고 역할극을 하죠. 오늘의, 오늘 할 레고 역할극은 여러분들 많이 공감하실 레고 역할극이 될 거예요. 어, 무슨 레고 역할극은, 극이냐면요. 엄마는 내, 내맘 몰라 라는 레고 역할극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공부가 요새 많이 어렵잖아요. 옛날보다. 그래가지고 약간 공부에 대한 네, 그런 거를 해볼 거예요. 저도 진짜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요, 요번 로, 역할극은 어린 요번 로, 역할극, 역할극은요. 여러분들 많이 공감하실 레고, 레고 역할극이 되겠습니다. 일단 등장인물은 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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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스테파니 엄마, 스테파니입니다. 그리고 말이 좀 제가 더듬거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Let's go! 아, 공부 짜증난다 진짜. 엄마, 저 다녀왔어요. 어, 그래, 스테파니 다녀왔어? 네. 왜 이렇게 오늘은 목소리가 축 처져 있니? 아, 몰라요. 아, 일단 손발부터 먼저 씻고 와. 아, 밖에 나갔으면 손발 먼저 씻고 와야지. 아, 맨날 손발 씻으래요, 엄마는. 아니, 밖에는 미세먼지 그런 등등 그런 거 많다니까? 그러니까 다녀오면 맨날 손발을 먼저 씻고 엄마랑 이야기해야지. 아, 몰라요, 엄마. 근데 엄마, 근데 왜 공부는 이 세상에 있을까요? 제가 백 번, 천 번을 생각해도 도저히 모르겠어요. 스테파니? 공부라는 게 있는 게 뭐가 어때서 공부를 배워가면서 그렇게 크는 거야. 직장 생활도 하면서 그러는 거라고. 아니, 공부는 왜 했어요? 어린애들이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공부를 풀어야 되는 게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스테파니야, 공부를 안 하면 바보가 된단다. 너 차라리 바보를 할래? 네, 그냥 바보 할래요. 왜냐하면 그냥 공부도 안 해도 되고 그냥 들어 누워서 뭐 폰만 보면 되잖아요. 전 차라리 바보 하는 게 더 나을걸요? 어머, 스테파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아, 그만큼 저거, 어, 공부가 싫다는 거예요. 저한테 진짜 공부가 스트레스라고요. 아, 진짜. 아, 엄마, 내 이렇게 말대꾸 하지 말고 빨리 손말, 어, 위에 올라가서 손말 씻고 숙제나 해. 아, 맨날 엄마는, 어, 공부방 다녀와서 손말 씻으래요. 공부방 다녀오면 좀 쉬게 해줘야죠. 공부방 다녀와서 매, 빨리, 어, 숙제해라, 숙제해라. 맨날 그러시고 엄마는. 엄마는 그런 거 아니에요. 엄마는 너 어떤 말버릇이야, 이 스테파니. 스테파니 빨리 올라가지 못해? 엄마 진짜 미워요. 엄마는 내 맘도 몰라주면서 엄마는 나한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스테파니 왜 쟤 왜 저래 오늘따라. 엄마는 내 말도 내 마음도 몰라주면서 맨날 어 다녀와서 손말만 씻으라고 숙제하라고 맨날 잔소리꾼이야. 아니 엄마는 왜 어떡해. 엄마도 왕년에 공부 잘한 것도 아니면서. 아 진짜 어이없어. 왜 나보고만 자꾸 잔소리하냐고. 내가 얼마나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됐는지도 엄마는 모르면서 왜 나보고만 자꾸 잔소리하고 뭐라 하시냐고. 그때 야 스테파니. 아 엄마, 아, 또 왜요? 아 진짜 좀 쉬려니까 엄마가 자꾸 왜 그러세요? 야 스테파니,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엄마가 말했지, 손말 먼저 씻으라고. 아 진짜 씻으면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엄마는 내 말도 모르면서 내 맘도 모르면서 자꾸 왜 그러세요? 제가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인지도 모르면서. 아 진짜 왜 이 세상에 공부라는 게 있어요. 진짜 제가 지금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엄마 미워요. 엄마는 내 맘도 모르고. 또, 또, 뭐, 뭐, 뭐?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라고? 아 진짜 내가 쟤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아 머리 아파. 아 뒷골이야. 엄마는 내 맘도 몰라주고. 아 진짜 내 맘도 몰라주면서 엄마는 맨날 나한테만 그래. 스테파니야 왜 울어? 스테파니야 괜찮아? 스테파니. 아 엠마야. 스테파니 왜 그래? 왜 자꾸 울어? 무슨 일 생겼어? 있잖아, 엄마가 나보고 맨날 뭐라 하시고 공부방 다녀와서 공부하고 왔으면 또 숙제하라고 뭐라 하시잖아. 내 맘도 모르면서 내가 엄마 보고 왜 이 세상에 공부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막 짜증내고 딴소리 하지 마야? 뭐야? 아 진짜 나 엠마야는 어떡해. <laughs> 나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야. <laughs> 스테파니야 진정해. 괜찮아 괜찮아. 스테파니 진정해. 괜찮아. 스테파니 토닥토닥 토닥토닥. 스테파니 일단 저, 저, 저기 그네에 앉아보자. <laughs> 엄마 미워.
스테파니야, 왜 엄마가 너보고 그러시냐면 공부를 안 하면 바보가 돼. 바보가 되면 나중에 커서도 아무것도 못해. 직업도 없어. 너가 꿈꾸던 가수, 아이돌, 의사, 선생님 등등을 다 못해. 뭐라고? 그래도 공부랑 관련이 없잖아. 아니, 공부와 관련이 많아. 의사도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거기 수술하는 법도 알고 사람을 다친 대로 고쳐줄 수도 있는 방법을 잘 알게 되지. 그럼 선생님도 되려면 공부를 잘해야 되고. 선생님이 왜 선생님인 줄 알아? 왜? 뭔데? 선생님은 공부를 잘해서 어린이들이 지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선생님이야. 그러니까 선생님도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선생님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아이돌, 가수, 배우, 의사, 선생님 등등의 직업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렇구나. 나는 그것도 모르고 엄마한테 너무 짜증냈나 봐. 엄마한테 가서 미안하다고 사과해야 되겠어. 그러니까 나도 아까 방금 전에 엄마랑 사, 살짝 싸우고 왔는데 나도 이제 사과하러 갈 거야. 그러니까 스테파니 이제 울지 말고 또 고치고 엄마한테 사과해보는 거 어때? 알겠지? 알겠어. 고마워, 엠마야. 다음에 또 만나자. 나는 얼른 엄마한테 사과하러 가야 되겠어. 알겠어. 나도 이제 엄마한테 사과하러 갈 거야. 오늘 엠마야 여러모로 진짜 고마워. 그럼 나 이만 갈게. 내일 만나. 응, 안녕 스테파니. 응. 두벅두벅. 엄마, 아까 제가 정말 죄송했어요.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어, 그래. 엄마도 스테파니만 몰라줘서 미안하단다. 근데 공부가 안 하면 직업 같은 것도 다 못하게 돼서 엄마가 걱정해서 그런 거야. 네, 다 알아요. 엄마 죄송해요. 고마워요. 그래, 스테파니. 우쭈쭈 우쭈쭈. 그럼 길고 긴 레고역할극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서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레고역할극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